똑부러지는 언변에 당황한 조희대 대법원장. 직원의 똑부러지는 언변에 당황한 조희대 대법원장. 직원의 똑부러지는 언변에 당황한 조희대 대법원장.
아까 김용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딱딱 맞아 떨어지니까. 근데 제가 이제 20년을 법원에서 근무했습니다. 저도 형사과도 있었고 민사과도 있었고 여러 개 있었지만, 그리고 제가 모든 법관들한테 아는 법관, 아는 지나 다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재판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저를 증인으로 불렀나 생각했습니다. 이걸 명확하게 정말 이런 일이 있냐 없냐를 명확하게 이제 혹시 제가 말해줄 수 있나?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법 직원 일하지만 그렇게 기록을 빨리 보내지도 않습니다. 엄청 바쁘거든요. 그리고 그 상소 기록 송부 기간 같은 것도 있고요. 그렇게 뭔가 당일에 탁탁탁 그렇게 저는 이런 게 민원인한테 너무나 문제 제기를 많이 들어요. 우리 것도 빨리 해달라고. 굉장히 힘들어요. 계속 그리고 뭐 파기환 된 다음에 바로 또 특별송달, 집행관 송달 했잖아요. 20년 법원 근무했지만 그런 적이 없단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공판기를 지정하고 이런 게 이제 직원들의 눈에서 봤을 때, 법관들의 눈에서 봤을 때 절차적으로 어떤 것도 하나가 용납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지금 대법관님들이나 조희대 대법원장님 여기 오셔서 엄청난 얘기를 해달라고 여기 계신 분들이나 국민이 그런 걸 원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법보다 좀 상식이 먼저라고 생각하고요. 국민들이 뭐 법을 얼마나 제대로 알아서 헌법을 얼마나 알고 정부조직법을 얼마나 알아서 그거에 따라서 판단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대법원의 판례를 2심에서 박영재 대법관의 판례를 6번이나 언급하면서 고심해서 쓴 판결문을 그렇게까지 뒤집을 때는 얼마나 많은 숙고가 필요한지는 당연히 대법관들도 알고 계실 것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직원으로서 납득이 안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를 솔직히 듣고 싶었던 거예요. 저도 대법관이나 대법원장이나 그 관련된 모든 분들한테 뭔가 솔직히 더 빨리 해서 안정된 걸 정말 원하고 싶었는지, 그리고 아 나는 이게 정말 맞다고 생각했는지, 그랬으면 정말 오셔서 얘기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한 대답을, 그리고 증인이라는 것이 저희가 법원에서 근무하지만 증인 소환 엄청 많이 합니다. 증인들한테 엄청 전화 많이 받아요. 왜 나가야 되냐? 나 아는 거 없다. 모르겠다. 나 본 것도 기억도 잘 안 난다. 하지만 계속 얘기합니다. 오셔서 현장이라도 그때 기억이라도 그 느낌이라도 얘기해 주셔야 판결하기가 수월합니다. 명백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재판에 불러서 오시기 힘드신 분들 다 불러서 재판 진행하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많은 증인을 불러댔던 법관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건지, 내 말 한마디가, 나의 뉘앙스가, 나의 내심의 의사가 얼마나 내가 국민한테 내가 신뢰를 줄 것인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정확히 말하면 아 사법부가 이렇게 신뢰가 지켜주겠구나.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려면 내가 먼저 나서서 좀 솔직하게 얘기하고 국민의 마음을 얻고, 그런 다음에 사법개혁, 저도 당연히 사법부가 같이 해서 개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선가 일방적으로 개혁하는 건 어디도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대선이 그냥 임기 다 마치고 한 대선이 아니라 내란으로 인한, 탄핵으로 인한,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번 정권에서는 정말 내란 세력을 청산해야 되는 그 과정에서 있는 일이라고, 그거를 다 나가셨지만.